지역민과 함께하는 뉴스 헬로티비 뉴스의 차승현입니다. LG HelloVision 가야 방송이 새로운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보다 투명하고 개방적인 이 오픈 스튜디오에서 어린이 방송 체험 스쿨을 진행하게 된 거예요. 앞으로 이곳에서는 많은 어린이 방송인이 배출될 전망입니다. 지역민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면서 헬로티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. 오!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강 공장장이고 된장 공장 공장장은 공장장장 공장장이다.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잘 그린 그림이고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잘못 그린 기린 그림이다.
오, 엄청 어려웠는데 잘했다.